안녕하세요. 저는 더블유씨 운영사무국장 이장은입니다. 운영사무국은 의장, 부의장을 도와서 정말 행사 전반을 도맡아 한다 할 정도로 다양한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. 운영사무국의 업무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로 참가자들의 식단을 책임집니다. 이렇게 긴 시간 치러지는 행사인 만큼 밥심이 참 중요한데요. 참가자들이 무엇을 먹을지 하나부터 열까지 저희 운영사무국이 도맡아 총괄하게 됩니다. 둘째로는 참가자들의 손과 발, 교통을 책임집니다. 세 번째로는 지에이 준비, 본부 사무실 운영, 문서 작성, 행사 동선 짜기 등 행사 전반에 관한 것들을 책임지게 됩니다. 나는 문서 정리를 잘한다. 잘 정리된 폴더를 보면 마음이 편하다 하시는 분들, 나는 외국인과 소통하면서 행사 전반을 두루두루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, 언제든지 저희 운영사무국으로 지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